늘 주님을 모시고 운전하면서 선교지를 다니는 채종석 송혜영 선교사입니다. 주님께서는 저희 부부와 선교지를 같이 동행하실 때 늘 자동차를 함께 타시고 다니십니다. 그래서 자동차는 주님께서 선교하시는 데 사용하시는 유용한 도구입니다. 이 도구가 이제 노후가 되어서 다녀야 할 곳에 가지 못하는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자동차를 정비하시는 분들도 이제는 장거리는 위험하다고 하지만 때론 우리는 귀하신 주님을 태우고 그 장거리를 다니고 있습니다. 캄보디아에서 노후된 자동차를 고쳐서 사용하려고 늘 몸부림을 쳐봅니다. 그러나 이제 이 노후된 이 자동차에 맞는 부품을 구할 수 없는 상황까지 왔습니다. 매월 선교지를 위해서 기도해주는 모임에서 기도 요청을 해왔습니다.
선교사님, 선교팀에서 캄보디아 기도 제목 부탁드리네요.
그래서 3에서 4개월 전부터 기도 제목으로 보낸 자동차 구입을 위한 동일한 기도 제목을 카톡으로 다시 보냈습니다. 중고 자동차가 15년이 되어서 장거리를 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노후된 부분들이 많아서 자주 정비소에 맡겨서 사역지에 못 가는 날도 있어서 새 차가 필요합니다. 이 기도 제목을 받은 동역자로부터 카톡이 다시 왔습니다.
선교사님, 자동차 구입을 위한 후원금을 다시 모아보면 어떨까요?
그래서 주님께 이 상황을 여쭤봤습니다. 주님, 이 상황을 어떻게 해결해야 하는지요? 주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나와 함께 선교를 하고 싶은 동역자들에게 요청해봐. 저는 자신감 없는 목소리로 늘 대답을 합니다. 주님, 교회를 짓는 일에는 선교비를 사용하고 싶지만 선교사의 자동차 구입에 선교비를 사용하고 싶어 하지는 않아요. 주님께서는 오늘도 동일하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쓰겠다고 말하고 다시 자동차 이야기를 그들에게 나눠볼래. 그래서 이렇게 주님께서 쓰실 자동차 구입을 위한 2차 선교비 후원 요청을 다시 합니다. 귀하신 주님을 모시고 주님께서 구원하실 영혼들에게 안전하게 달려가려 합니다. 이 선교 자동차 구입을 위해 공감해 주시고 동참해 주실 분들을 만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 2025년 2월 18일 채종석 송혜영 선교사가 주님과 함께 소식을 전합니다.
총 필요 금액은 5만 달러입니다. 지난 1차 후원 요청으로 8천 달러가 모아져 있습니다. 달러 환율이 계속 올라가면서 모아진 금액도 계속 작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동차 구입을 위한 후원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후원 계좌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하나은행입니다. 계좌번호는 920193075905입니다. 예금주는 채종석 송혜영입니다. 이 계좌는 연말정산용입니다. 두 번째 농협은행입니다. 계좌번호는 5, 5, 1, 1, 2 4 2 8 6 1 1입니다. 예금주는 채종석입니다. 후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